안녕하세요. 장애인식개선교육 전문강사 최경은입니다. 저는 시각장애를 가진 예술 작가이기도 한데요. 시각이 아닌 촉각으로 미술활동을 하며 미술 창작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유치원부터 대학교, 공공기관, 사업체 등 다양한 기관을 대상으로 장애인식개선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강의 경험을 바탕으로 교육 대상자별 눈높이에 맞춘 맞춤형 교육이 가능합니다. 장애 당사자로서 진솔한 이야기와 경험담을 담은 강의로 주입식이 아닌 공감과 이해 그리고 소통할 수 있는 교육을 전하겠습니다. 장애 다양성을 공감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일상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소통하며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강사 최경은입니다. 같이 하면 가치가 있습니다.